노화를 늦추고 젊음을 지켜주는 한국인의 반찬 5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식탁에 오르는 소박한 반찬에도 젊음을 지켜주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전통 밥상은 건강을 담은 약이자 노화를 늦추는 슈퍼푸드의 보고인데요. 오늘은 매일 먹으면 몸이 10년 이상 젊어지는 최고의 반찬 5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살펴볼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김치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산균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 면역력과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둘째, 된장입니다. 이소플라본과 사포닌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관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셋째, 시금치 나물입니다. 루테인 비타민C가 활성산소를 억제해 피부와 눈 건강에 유익합니다. 넷째, 멸치볶음입니다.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뼈를 튼튼히 하고 근육 건강을 유지해줍니다. 다섯째, 표고버섯 볶음입니다. 베타글루칸과 비타민D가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암 항노화 작용을 돕습니다. 이처럼 매일 밥상에서 만나는 반찬들이야말로 최고의 항노화 보약이 됩니다. 꾸준히 챙겨 드신다면 몸의 나이는 분명히 더디게 흘러갈 겁니다.